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남자입니다. 오늘 저희 루틴을 보여드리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아침인데요. 아침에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아니면 버스를 타고 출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침에는 좀 일찍 일어나면, 어, 여기 집 근처에 공원이 있어서 좀 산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산책하고 그다음에 씻고 밥 먹고 그렇게 방에서 안방이죠 안방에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루틴 집에서 10억 이상 매출을 낸 저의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숨이 차네요. 네 그러면 오늘 하루 보이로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브이로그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침에 와서 하는 루틴들을 그 컴퓨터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서 어떤 걸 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침에 컴퓨터를 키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주문 체크를 합니다. 먼저 스마트 스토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가면 이렇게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휴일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네요. 자 이제 보시면 이제 정산이 얼마 들어올지 주문이 몇 개인지 배송 중인 게 얼마인지 배송 완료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뭐 문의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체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체킹하는 거는 이제 정산 체크를 좀 합니다. 오늘 어제 뭐 오늘 얼마가 나한테 입금이 됐는지를 확인해요. 오늘은 휴일이라서 이제 그 정산이 안 됐기 때문에 영원으로 이렇게 뜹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정산 얼마 들어온지 체킹하고요 그 다음에 리뷰를 한번 체킹을 합니다 리뷰 리뷰를 체킹해서 어, 오늘은 좀 어떤 리뷰가 있나 왜냐하면 안 좋은 리뷰가 달리면 정말 매출에 큰 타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출에 타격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별점이 만약에 너무 낮다 그러면 빨리 대응을 합니다 최대한 빨리 댓글을 달아서 그 부분을 이제 확인 요청드리고 고객님이 좀 어떤 오해가 있었거나 문제가 있었으면 고객님한테 직접 연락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리뷰에 대해서는 대응을 빨리 하는 방향이고 사실 리뷰는 제가 직접 댓글을 달지는 않습니다. 댓글은 저희 아는 분한테 요청드려가지고 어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 드려가지고 리뷰 작성 댓글을 좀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다음에 제가 보는 것은 통계입니다. 통계에 들어가서 오늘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 얼마 정도 판매가 됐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뭐 어제 있었던 매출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오늘 있, 오늘 있는 이제 매출입니다. 오늘은 좀 이게 많이 팔려서 좀 매출이 많았고 실시간으로도 이렇게 계속 체킹을 합니다. 네, 지금은 사실 이제 추석이 끝나서 그런지 매출이 좀 저조하네요. 네, 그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매일 루틴화해서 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광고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 센터 들어와서 날짜를 전 날짜 그 다음에 오늘 날짜로 적용해서 이렇게 세팅해서 좀 오늘 얼마가 소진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 또 금액을 올릴지 낮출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전체적으로 체킹을 해서 그 광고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의 스마트 스토어 루틴입니다 네. 저는 사무 공간이 제 침실에서 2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9시까지는 와서 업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엄청 사람이 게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루틴, 좀 스케줄을 짜서 그 스케줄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9시 30분에 도착을 해서, 어, 저희가 그 스케줄러를 좀 작성하고 오늘 어떤 거를 할지를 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9시 반부터 그 12시까지는 그 주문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CS 확인하고, 고객 문의 들어온 거요. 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송장 작업을 1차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위탁할 게 있으면, 오전 중으로 웬만하면 위탁을 해야, 그, 그날 배송이 되기 때문에, 위탁하고, 그 다음에 사입, 저희가 집에다가 가져다 놓은 물건이 오늘 나갈 거 있으면, 그 정리를 해서 송장을 출력을 합니다. 그게 저희 이제 루틴이고요. 그래서 그 루틴대로 어, 진행을 하고 점심 12시에 먹고 그다음에 12시 30분부터 1시 10분까지 어, 저는 점심에 갈, 간단하게 좀 조깅을 하고 옵니다. 너무 배가 부르면 업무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갔다 와서 1시 10분부터 이제 6시까지는 이제 어떤 업무를 하냐면 제가 지금 프리랜서를 한두개 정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프리랜서 업무가 있다면 프리랜서 업무를 하고 사실 그거는 매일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한 달에 좀몇번 정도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많이 투여되지가 않고 그 다음에 그 2차적으로 이제 송장 작업을 진행을 해요. 송장을 또 출력을 하고 또그 다음에 제품 등록할 게 있으면 또 제품 등록도 하고 그 다음에 거래처들을 만나야 된다면 또 오후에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 그렇게 해서 오후 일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요즘에 제가 또 하고 있는 게 아마존도 지금 셀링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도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교육받는 게 있어가지고, 또 이제 그 쇼핑몰 외에도 좀 해야 될 것들이 이것저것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좀 바쁘네요. 그래서 바쁜데 6시까지 하려다 보니까 좀 업무량이 많아서 요즘에는 유튜브 영상 보고 공부하고 또 영상 만드는 부분들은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고요. 택배 그러면은 누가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택배는 저희 엄마가 도와주고 계십니다. 저희 엄마가 택배 이제 싸는 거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택배 싸는 일은 또 포장도 저희 어머니가 해주고 계세요. 뭐 보자기 포장이라든지 선물 포장이라든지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택배를 싸주고 계셔가지고 어좀 간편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루틴화 시켜서 좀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다음 8시부터 10시까지는 이제 운동을 다녀와서 헬스장 다녀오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10시에서 10시, 10시 11시까지 좀 정리를 하고 11시부터 12시까지 기도하고 12시에 치침하는 루틴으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상은 7시 반이고요. 네, 그렇게 해서 저의 이렇게 하루 일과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제... 그러면 오늘 실제 작업하는 모습들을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작업장입니다. 이제 물건을 쌓아두고 판매하는 곳입니다. 어 제품을 최근에 이제 추석 장사 때문에 많이 들어왔는데, 근데 또 많이 지금 빠지기도 했어요. 지금 위에는 보자기 같은 거, 선물 포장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쇼핑백 놔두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지금 포장된 건 뭐냐면 그 이번에 그 업체 쪽에서 이제 선물 포장을 요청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선물 포장해서 인사장 카드랑 같이 넣어 주는 거고요. 여기 쇼핑백 넣어 주고 이런 식으로 한 박스씩 이렇게 몇백 개가 나갑니다. 저희 이렇게 선물 포장이 되어 갖고 나 무지 박스죠. 여기다 이제 송장 붙여서 나갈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한 거를 여기다 박스에 넣는 작업을 합니다. 월요일 날은 대략 한 300에서 350건 정도 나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박스를 접어 놓고 있죠. 박스를 빨리빨리 접어놔야 저희가 이제 빨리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박스를 지금 접어놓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이제 박스를 넣는 공간입니다 박스를 이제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뾱뾱이 같은 거 지금 넣어놓고 여기를 지금 창고식으로 좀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박스 넣어두고 여기 박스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택배 쌓는 공간이에요 택배 여기 테이프 같은 거넣고놓고 테이프도 있고 선물 포장지. 네, 여기서 이제 전, 랜턴 켜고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택배를 작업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이렇게 내보내는 겁니다. 여기로 내보내면 저희는 택배를 다 마무리하는 거죠. 이게 물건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몇개 없네 라고 하시지만 사실 한 물건이 대략 한 4천만 원 정도 있는 겁니다. 아직은 한 3천만 원, 3천에서 한 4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네, 정관제 제품 비싼 거 아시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지금 여기 방 안에도 지금 물건이 좀 있어서, 그래서 물건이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게한 3, 4천만 원 정도 있고, 물건이 더 들어올게 한 2천만 원 정도, 한 1, 2천만 원 정도 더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3천만 원 어치 좀 물건을 더 시켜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브이로그를 한번 이렇게 찍어 봤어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아, 이번 영상을 찍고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좀 여러분에게 스마트 스토어 또 집에서 부업을 할수 있는 법, 집에 솔직히 요즘에 돈 벌기가 너무나 힘들잖아요. 또 월급 가지고만 생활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집에서 충분하게 부업으로도 스마트 스토어를 할수 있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 채널을 만들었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에 굉장히 좀 기쁨을 느껴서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저희 제가 일을 하는 공간에 많은 분들을 또 초대해가지고 같이 음식도 먹고 또 같이 교재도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구독자가 너무 적어서 어쩔 수 없지만, 네, 저는 그런 마음까지 가지고 있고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되는 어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번 영상도 찍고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어, 집에서 돈 버는 남자 채널 꼭 구독해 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요청하시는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